노래라면
책으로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세계 최초로 나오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호섭의 가요 가창학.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저는 축가에서 아주 자주 불리고 있는 분위기 있는 노래 조장혁 씨의 Love를 준비했는데요.
네네.
자, 이 Love 노래를 그 조장혁 씨가 처음에 나왔을 때 앨범을 냈을 때 그때 부르는 방식에다가 저희 임팩트를 조금 더 입혀가지고 부르면 어떻게 되는가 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죠.
네, 그리고 뭐 번외 경기로 보너스로 Feliz Navidad까지 간단하게 한번 배워볼게요.
예. 오. 크리스마스라고 네, Feliz Navidad 좋죠. 네.
자, 그럼 Feliz Navidad부터 먼저 노래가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Love 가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한번
크리스마스니까 일단 분위기 한번 내보자고요. 네.
네. 자, 이게 이제 그래도 한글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 이 자막을 띄워드리면서 해볼게요.
네. 예. 오케이. 저 자막이 보일까요? 조금 더 크게 하면 안 되나? 우리 얼굴이 좀 가려지더라도.
네, 저희 얼굴 가려지더라도.
네, 우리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지금 네, 가사를 봐야 되니까요.
네, 지금 당장은 이렇게 키워 놓을게요.
네. 배경도 좀 이렇게 까만색으로 주면
그러면 제 얼굴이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자객처럼 될 것 같아.
<laughs>
자, 이런 노래죠. 자, 다들 아실 거예요. 다들 아시는데, 다들 들어보셨을 노래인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한번 부르고 해볼게요.
네. 예.
자, 이렇게 시작해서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Oh yeah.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Merry Christmas. 아.
자, 이런 노래죠.
네.
대부분 네, 아, 들어봤던 멜로디 가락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네, 캐롤 뭐 좀 아시는 분들은 이 노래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 좋습니다.
네.
자, 일단은 Feliz Navidad 처음에 세 번이 반복되는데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해야 할 거, 네, 딱 하나, F로 시작하니까 네, Feliz Navidad 하시면은 palace 궁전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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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Feliz, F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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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l.
그렇습니다. Feliz. 네. 요거는 이제 아래 입술을 위 치아 있잖아요. 앞니 그 아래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윗니로 덮어 씌워서 발음하면 됩니다.
네, 살짝 엉, 네, 엉 이렇게 부르죠.
Feliz, Feliz, Feliz. 네.
Feliz Navi. 자, 다드지만 뒤에 D 발음 하지 마시고 Feliz Navidad까지만 그냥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자, 여기까지는 쉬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두 번째 줄, 여기 두 번째 보시면 Próspero까지 나옵니다.
네. 네.
자, próspero 이렇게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próspero 여기 이렇게 발음을 묶을게요.
네. 네.
음절 나누기가 있죠. 이것도 próspero 시작.
네. 네. Próspero.
Próspero 그리고 año 다음에 Y 하나 있죠.
예.
Año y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네, año y.
네, próspero año y felicidad 이렇게.
네, Felicidad.
네, próspero año y felicidad.
Año y Felicidad.
자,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앞에 P가 많이 나왔죠. Próspero.
네.
그렇기 때문에 뒤에 felicidad를 또 방심하셔가지고 felicidad 이렇게 하실 분 계시는데 próspero año y felicidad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피로. <laughs> 그렇죠. 네. 네. 자, 오늘 완전히 오늘 우리 가요 가창학 방송에 이제 제2 외국어 방송이 됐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próspero año y felicidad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많은 게 들어가는 것 같지만 노래로 불러보면 금방 지나가요.
네. 네.
Próspero, próspero año y felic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그렇죠.
네.
Próspero año y felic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그렇죠. 자, 지금 이호섭 박사님 잘하셨죠?
네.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해볼게요.
네.
Próspero año y felicidad.
Año y felicidad.
그렇죠.
Próspero año y felicidad.
그렇죠. 반복을 한 세 번 정도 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다 하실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이제 혀가 돌아가는데 어떤 분들이 지금 네, 혀가 부드럽지 못해 지금 혀를 씹고 뭐 그냥 네, <laughs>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자, 혀 막 푸시고, 아, 네, 입도 푸시고, Próspero año y felicidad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예.
네.
Próspero año y felicidad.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그렇죠. 이제 세 번째 Feliz Navidad 할 때 네, 물고 들어가요.
에서 물고 들어와야 되네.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네.
이렇게 된 거죠.
네, Próspero Navidad. 아, 아니요. 자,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자, 네, 여기까지만 하면은 노래 절반이 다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힘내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네.
Feliz Navidad, próspero 이렇게 갈게요.
네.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됐죠? 그다음에 가장
아, 여기까지 한 번만 더 하고 여러분들 예, 처음부터.
한 번 더 해볼까요? 처음부터. 자, 그럼 세 번 반복하는 거 그렇죠?
예.
완전 처음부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시작.
프로스레 뭐야, 아니, 다시.
Feliz.
아, Feliz 프로스가 아니라.
네. <laughs> 자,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한 번 더.
그렇죠.
처음부터.
반복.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됐죠?
네.
자, 이제 멋있는 구간.
네.
자, 복부 힘 받추고 네, 불러줄 텐데. I wanna wish you a 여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 발라드를 하시거나 이제 배임이 약간 이제 부족하신 분들은 I wanna 이렇게 가신단 말이에요.
네. 네, 꺼지죠, 이게.
네, 그래서 배임을 받추고 여기가 진짜 그래서 네, 이 임팩트가 중요해요.
네.
I라고 하는 건 이응으로 시작하는 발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을 쫙 조여가지고 이 후음으로.
네, 후음으로 목구멍을 조였다가 열면서 아!
네.
아! 네, 요런 소리로 시작해야 힘이 받아서 I wanna wish 이렇게 되는 거지.
아! 네. 네.
I wanna wish you 이렇게 부르면은 네, 힘이 빠져버리게 되겠죠.
I want <coughs> 죄송. I wanna wish you 이렇게 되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발음 설명드릴게요.
I wanna잖아요.
네.
그래서 I wanna, I wanna, I를 굉장히 빨리 I wanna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I wanna.
그렇죠. I wanna wish you.
네. Wish you.
그렇죠. 원래는 wish you지만 그런 거 다 발음할 시간이 없어.
네.
지금 노래 불러야 되니까.
she하고 you를 합해서 you.
그렇죠. We you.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똑같죠. 저희가 연음 법칙, 네, 연음 법칙, 연음이 되는 겁니다.
법칙하고 법칙하고 똑같죠. 예. 그렇습니다.
네. we까지만 발음, 여기 we까지만 발음하고 이 sh가 뒤로 가는 거죠.
네, she가 you하고 합해져서 you.
We, you, a, 네, 저 I wanna wish you a 여기까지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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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이래.
I want. <laughs> 네, 영어 하다 보시니까 네, 고장이 나십니다.
네.
I wanna wish you a. 그렇죠. 다시
I wanna wish you a.
한 번만 더.
I wanna wish you a.
다음에 Merry Christmas는 우리가 많이 했던 발음이니까 익숙할 거예요.
네.
Merry Christmas 이렇게 돼요.
Merry Christmas.
그렇죠. 원래 Merry Christmas인데 여기도 이거를 한 묶음 한 묶음 이렇게 돼. 크리스마스가 크리스마스 이렇게 되죠.
네, 음절 나누기가 있는 거죠.
네, 음절이 나눠지는 거죠.
네.
Merry Christmas 해볼까요?
Merry Christmas.
그렇죠.
네.
그래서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그렇죠. 오, 저보다 빨리 부르셨어요.
네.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되시죠? 한 번 더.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자, Merry 할 때 우리가 활강법을 넣어주면 훨씬 매력적입니다.
네.
그렇죠.
네.
Merry Christ 이게 아니라 Merry Christmas 이렇게 되게.
네, 여기도 이제 악센트가 크리스마스, 네, 크리스마스, 네, 이렇게 악센트가 들어가줘야 그 intonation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자, 항상 I 할 때, 네, 아까 말한 그 후음 발음을 임팩트를 줘서 I wanna 이렇게 가야 들리기. 자, 어떻게 보면은 너무 센 거 아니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부드럽게 한번 불러보세요. I wanna wish 안 어울려요.
안 되죠. 네, 어울리지 않지.
그래서 I wanna, 자, 제가 발라드 버전으로 반주를 쳐서 부를 때도 여기는 힘을 줍니다. 자, 보세요. Próspero añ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그렇죠. 아무리 템포가 느리게 불러도 여기만큼은 임팩트를 줘야 돼요.
여기는 뭐냐면은 일단은 이제 고음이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이 음색의 피라미드 구조 때문에 일단은 캉캉하게 노래가 나와야 될 부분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다 같이 한 번만 하고 이제 뒤로 지나갈게요.
네.
쿵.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시작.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주 잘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반복이 돼요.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자, 여기 이제 나옵니다. From the bottom, 네, of my heart.
My heart.
네, 이렇게 돼 있죠.
네.
From the bottom 여기까지는 할게요.
From the bottom.
그렇죠. From the bottom.
From the bottom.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from the bottom 이렇게 하시면 영국 영어가 되시고요.
아니, 영국 영어 하기 전에 벌써 한번 혀를 꼭 씹게 돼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from the bottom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렇죠. From the bottom.
Bottom. 네.
네, 이게 유음이죠.
From 네.
이제 T를 유음으로 처리를 하는 거죠.
유음으로요. 네, 처리를 해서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이렇게 되게.
네. From the bottom of my heart.
그렇죠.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시작.
From the bottom of my heart.
그렇죠.
네, 우리 한글도 안 되는 마당에 지금 이거 지금 돌리려니까 아주 혀가 그냥 노곤노곤하네.
<laughs> 자, on my heart, heart 이게 네, 이거를 이제 heart이라고 하니까 on my heart 하니까 뭔가 단순해 보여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on 꺾는 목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거 있죠?
<laughs> 네.
자, perfect turn을 넣을 거예요.
Perfect turn. 네.
On my heart, heart, heart.
아, 이렇게.
그렇죠. 아.
네.
한번 해볼까요?
네.
하.
네, 이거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 이거는 누워서도 하는 건데 앉아서 할 것도 없어.
그렇죠. 이거 너무 익숙하게 매주 하시죠.
이런 것쯤이야 뭐 그냥 아주 누워서 그냥 떡 먹기지 뭐.
그렇죠. 그래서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이렇게.
그렇죠.
Of my heart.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호에 따라서는 on my heart 이렇게 하셔도 돼요.
Heart. 네, 이렇게 Perfect turn으로.
이렇게. 네, perfect turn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처음서부터 한 번만 쫙 불러보고.
아, 요거 이제 그 I wanna부터 예, 그거를 우리가 반복 몇 번 해야 될 것 같아요.
I wanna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을 하는데 세 번째는 아까처럼 네, 쉬지 말고 바로 이어서 from the bottom 이렇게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이렇게 되게.
네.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네, 그렇죠. 방심하시죠?
From the bottom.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From the Of my heart.
그렇죠.
네, 이렇게 되게.
Merry Christmas부터 해볼게요.
네.
Merry Christmas 아, 제가 여기를 안 갔네.
from the bottom.
자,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네, 이렇게.
Heart. 이렇게 네, 그렇죠.
heart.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되셨죠? 이제 처음부터 해봐도 되나요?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처음부터 한번 다 같이 전체적으로 불러볼게요.
네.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Año próspero añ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마지막에만 Perfect turn으로 가자고.
응? 아니요, 아까 전패도 네, 보니까 이게 그냥 같은 게 두 번 반복이 되네요.
아, 거기도 한번 더
원래 perfect turn 하면 종결 느낌이 나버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 번 더 반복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원곡이.
자, 기분 난 김에 네, 한 번 더 합시다.
네, Feliz Navidad.
좋습니다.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óspero añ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예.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겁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아, 이 정말 이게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네요.
네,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네, 캐롤 한 곡 조금 여러분들이 그래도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런 이제 Jingle Bell은 많이 다 아시니까 요거 영어로 한번 네, 또 한번 외국어로 배워보는 시간 한번 가져봤고 <laughs>
그렇죠. 조금 있어 보입니다. <laughs>